노인정 한쪽 구석에서 웃음소리가 들립니다. 네다섯 명의 어르신들이 모여 앉아 담소를 나누고 있습니다. 그중 한 분이 자리에서 일어납니다. 잠깐 화장실 다녀올게요. 밝은 목소리입니다. 그가 문을 나서자마자 남은 사람들의 표정이 변합니다. 그리고 시작됩니다. 저 사람 말이야, 요즘 너무 잘난 척하지 않아? 맞아, 자식들이 잘 산다고 뭐라도 되는 줄 아나 봐. 아, 저번에도 그러더라고. 내 말은 안 듣고. 이 분 전까지만 해도 함께 웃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지금 그를 욕하고 있습니다. 화장실에 간 그 짧은 시간 동안 문이 열립니다. 그가 돌아옵니다. 그러자 모두 다시 웃으며 말합니다. 어, 왔어요? 앉아요, 앉아. 마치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당신도 이런 장면을 본 적이 있습니까? 아니면 당신이 화장실에 다녀온 후 공기가 묘하게 달라진 것을 느낀 적이 있습니까? 혹시 그 순간 두려움을 느꼈습니까? 다음번에는 화장실에 가기조차 무서워졌습니까? 참으십니까? 몸이 불편해도 참으십니까? 화장실 가고 싶은데도 그냥 앉아 계십니까? 왜냐하면 당신이 자리를 비우는 순간 그들이 당신을 욕할 것 같아서. 오늘 이 영상은 바로 당신을 위한 것입니다. 이천 년 전 로마의 철학자 세네카가 당신에게 전하는 메시지입니다. 화장실 가는 것이 두렵다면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십시오. 기원 후 일 세기 로마 제국의 철학자 세네카는 이렇게 썼습니다. 사람들은 당신이 보는 앞에서는 한 가지 얼굴을 하고 당신이 등을 돌리는 순간 다른 얼굴을 드러낸다. 이것이 인간의 본성이다. 세네카는 네로 황제의 스승이었습니다. 로마 최고 권력의 중심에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는 평생 권력의 게임을 목격했습니다. 아침에는 친구였던 사람이 저녁에는 배신자가 되는 것을, 어제까지 충성을 맹세하던 신하가 오늘은 황제를 음해하는 것을, 그는 인간 본성의 가장 어두운 면을 누구보다 깊이 이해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단지 권력의 세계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노인정에서도, 공원 벤치에서도, 심지어 가족 모임에서도 똑같이 일어납니다. 세네카가 이천 년 전에 본 것을 우리는 지금도 보고 있습니다. 인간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왜 사람들은 이렇게 행동할까요? 세네카는 그 이유를 정확히 짚어냈습니다. 사람들은 다른 사람을 비난함으로써 자신의 부족함을 감추려 한다. 다른 사람을 낮춤으로써 자신이 높아졌다고 착각한다. 생각해 보십시오. 노인정에서 누군가를 험담하는 그 순간 그들은 무엇을 얻습니까? 실질적으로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험담당한 사람의 삶은 변하지 않습니다. 그의 자식들이 잘 사는 것도 변하지 않습니다. 그가 건강한 것도 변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험담하는 사람들은 순간적인 우월감을 느낍니다. 적어도 저 사람보다는 내가 낫다는 느낌. 이것이 그들이 얻는 전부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환상입니다. 세네카는 이런 사람들을 이렇게 묘사했습니다. 그들은 다른 사람의 결점을 찾는 데는 독수리의 눈을 가지고 있으면서 자신의 결점에는 장님이다. 당신 주변에 이런 사람이 있습니까? 항상 다른 사람의 잘못을 먼저 보는 사람. 누군가가 실수하면 곧바로 지적하는 사람. 누군가가 자리를 비우면 그 사람에 대해 이야기하기 시작하는 사람. 그런데 자기 자신의 문제는 전혀 보지 못하는 사람. 세네카는 이천 년 전에도 이런 사람들로 둘러싸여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그들을 경멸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한 가지 질문을 해야 합니다. 냉정하고 솔직한 질문입니다. 당신은 어떻습니까? 당신도 그런 적이 없습니까? 누군가가 자리를 비웠을 때 그 사람에 대해 이야기한 적이 없습니까? 좋은 의도였다고 변명할 수도 있습니다. 그냥 걱정돼서 한 말이야. 사실을 얘기한 것뿐이야. 하지만 정말 그랬습니까? 정말로 그 사람을 위한 것이었습니까? 세네카는 가차없이 말합니다. 자신이 똑같은 행동을 하고 있으면서 다른 사람을 비난하는 것보다 더 추악한 것은 없다. 이것이 인간 본성의 가장 역설적인 면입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에게서 보는 결점을 자기 자신에게서는 용납합니다. 다른 사람이 자리를 비웠을 때 그를 험담하면서 정작 우리 자신이 자리를 비웠을 때 다른 사람들이 우리를 험담할 수도 있다는 생각은 하지 못합니다. 아니, 생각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그 생각이 우리를 불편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세네카는 자신의 제자들에게 매일 이렇게 하라고 가르쳤습니다. 잠자리에 들기 전에 오늘 하루를 돌아보라. 오늘 나는 누구를 비난했는가? 누구에 대해 험담했는가? 그리고 스스로에게 물어라. 내가 그렇게 할 자격이 있었는가? 이것은 단순한 도덕 훈계가 아닙니다. 이것은 생존 전략입니다. 세네카가 살았던 로마 제국에서 험담은 죽음으로 이어질 수 있었습니다. 오늘 누군가를 비난했다가 내일 그 사람이 권력을 잡으면 끝이었습니다. 그래서 세네카는 침묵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말을 하기 전에 그것이 진실인지 필요한지 친절한지 세 번 물어라. 하나라도 아니면 입을 다물어라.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것을 실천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험담은 중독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세네카는 이것을 정확히 알고 있었습니다. 다른 사람을 비난하는 것은 가장 쉬운 쾌락이다. 아무런 노력도 용기도 지혜도 필요 없다. 그저 혀만 놀리면 된다. 생각해 보십시오. 무언가를 성취하려면 노력이 필요합니다. 건강해지려면 운동해야 합니다. 지혜로워지려면 공부해야 합니다. 좋은 관계를 만들려면 배려해야 합니다. 모두 어렵습니다. 하지만 다른 사람을 비난하는 것은 쉽습니다. 앉아서 입만 놀리면 됩니다. 그리고 순간적으로 기분이 좋아집니다. 내가 뭔가를 한 것 같은 착각이 듭니다. 이것이 바로 험담의 함정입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서 뭔가를 한 것 같은 느낌을 줍니다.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서 문제를 해결한 것 같은 착각을 줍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계속 험담합니다. 중독되는 것입니다. 노인정에서 화장실 간 사람을 험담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순간 험담하는 사람들은 뭔가 중요한 일을 하고 있다고 느낍니다. 진실을 말하고 있다고, 정의를 실현하고 있다고 착각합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저 시간을 낭비하고 관계를 해치고 자신의 품격을 떨어뜨리고 있을 뿐입니다. 세네카는 이렇게 경고했습니다. 당신이 다른 사람에 대해 하는 모든 말은 결국 당신 자신에 대한 말이 된다. 사람들은 당신이 무엇을 말하는지보다 당신이 어떤 사람인지를 기억한다. 이것은 무서운 진실입니다. 당신이 누군가를 험담할 때 듣는 사람들은 험담당하는 사람보다 당신을 더 주의 깊게 관찰합니다. 그들은 생각합니다. 저 사람은 저렇게 뒤에서 남을 욕하는구나. 그렇다면 나도 내가 없을 때 저렇게 욕할 거야. 당신은 신뢰를 잃습니다. 단 몇 마디 말로. 로마의 역사가 타키투스는 세네카에 대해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그는 결코 다른 사람을 비난하지 않았다. 권력자든 평민이든 친구든 적이든 그는 침묵을 지키거나 칭찬하거나 둘 중 하나만 했다. 이것이 세네카가 그토록 험악한 권력의 세계에서 살아남은 이유였습니다. 하지만 세네카도 완벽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도 실수를 했습니다. 네로가 권력에 눈이 멀어 폭군이 되어가는 것을 막지 못했습니다. 자신의 제자가 어머니를 살해하는 것을 보고도 침묵했습니다. 그리고 결국 네로의 명령으로 자살해야 했습니다. 세네카는 죽기 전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평생 다른 사람들에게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가르쳤다. 하지만 나 자신은 그것을 완벽하게 실천하지 못했다.
이것이 세네카의 위대함입니다. 그는 자신의 불완전함을 인정했습니다. 자신이 설파한 이상을 스스로도 완벽하게 달성하지 못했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노력했습니다. 매일. 죽는 그 순간까지. 당신도 완벽할 필요는 없습니다. 당신도 실수할 것입니다. 화장실 간 사람을 험담한 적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것을 깨닫는 것입니다. 그리고 멈추는 것입니다. 세네카는 이렇게 가르쳤습니다. 현명한 사람은 다른 사람의 결점을 본다. 하지만 그것을 말하지 않는다. 왜냐하면 그는 자기 자신의 결점이 얼마나 많은지 알기 때문이다. 이제 핵심적인 질문을 하겠습니다. 당신이 화장실 가는 것이 두렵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세네카는 명확한 답을 제시합니다. 첫째, 그들의 험담을 무시하는 법을 배우십시오. 세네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다른 사람의 의견은 당신을 정의할 수 없다. 오직 당신의 행동만이 당신을 정의한다. 당신이 화장실에서 돌아왔을 때 분위기가 이상하다고 느껴집니까? 그들이 당신을 욕했을 것 같습니까? 그렇다면 이렇게 생각하십시오. 그것은 당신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것은 그들의 문제입니다. 그들이 당신을 어떻게 생각하든 그것이 당신의 가치를 결정하지 못합니다. 세네카는 네로 황제에게도 미움받았습니다. 로마의 귀족들도 그를 질투했습니다. 그들은 뒤에서 그를 욕했습니다. 하지만 세네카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자신의 가치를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다른 사람의 입에서 나오는 말이 자신을 정의하지 못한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당신도 마찬가지입니다. 노인정에서 누군가가 당신을 욕한다고 해서 당신의 가치가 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여전히 당신입니다. 당신의 자식들은 여전히 당신을 사랑합니다. 당신의 삶은 여전히 의미가 있습니다. 그들의 말은 그저 바람입니다. 바람에 흔들리지 마십시오. 둘째, 당신이 통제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하십시오. 세네카의 가장 중요한 가르침 중 하나입니다. 우리는 통제할 수 없는 것에 대해 걱정하느라 통제할 수 있는 것을 소홀히 한다. 당신은 다른 사람의 입을 통제할 수 없습니다. 그들이 당신을 욕하는 것을 막을 수 없습니다. 하지만 당신은 당신 자신의 행동을 통제할 수 있습니다. 당신은 품위 있게 행동할 수 있습니다. 당신은 친절할 수 있습니다. 당신은 정직할 수 있습니다. 화장실에 가고 싶으면 가십시오. 참지 마십시오. 당신의 건강이 더 중요합니다. 그들이 뭐라고 하든 상관없습니다. 당신이 화장실에 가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부끄러운 일이 아닙니다. 두려워할 일도 아닙니다. 세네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연스러운 것을 부끄러워하는 사람은 자신을 부끄럽게 만든다. 화장실에 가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그것을 참는다는 것은 자신을 학대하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의 험담 때문에 자신을 학대하지 마십시오. 셋째, 그들과 똑같이 되지 마십시오. 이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들이 당신을 험담한다고 해서 당신도 그들을 험담하면 안 됩니다. 그것은 당신을 그들과 똑같은 수준으로 끌어내리는 것입니다. 세네카는 이렇게 가르쳤습니다. 복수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복수하지 않는 것이다. 당신을 해친 사람처럼 되지 않는 것이다. 그들이 당신을 욕했다고 해서 당신도 그들을 욕하고 싶은 마음이 들 수 있습니다. 정당방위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함정입니다. 당신이 그들을 욕하는 순간 당신은 그들과 똑같아집니다. 당신은 도덕적 우위를 잃습니다. 대신 침묵하십시오. 아니면 오히려 그들에게 친절하십시오. 이것이 세네카가 가르친 방법입니다. 당신의 적을 이기는 가장 좋은 방법은 그를 친구로 만드는 것이다. 그들이 당신을 욕했다는 것을 알면서도 다음번에 만났을 때 웃으며 인사하십시오. 안녕하세요. 날씨 좋네요. 그들은 당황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당신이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부끄러워할 것입니다. 넷째, 진짜 친구를 구별하십시오. 세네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친구라고 부르는 사람들 중 절반은 당신의 적이다. 진짜 친구는 당신이 없을 때도 당신을 변호하는 사람이다. 노인정에서 당신이 화장실에 갔을 때 누군가는 당신을 욕할 것입니다. 하지만 누군가는 침묵할 것입니다. 아니면 당신을 변호할 것입니다. 그런 말 하지 마세요. 그분은 좋은 분이에요. 이 사람이 진짜 친구입니다. 세네카는 평생 진짜 친구를 찾아다녔습니다. 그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둘러싸여 있었지만 진짜 친구는 소수였습니다. 대부분은 권력과 부 때문에 가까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몇몇은 진심으로 그를 아꼈습니다. 그가 권력을 잃었을 때도 옆에 남아있었던 사람들입니다. 당신 주변에도 그런 사람이 있습니까? 당신이 화장실에 갔을 때 당신을 변호하는 사람. 그 사람을 소중히 여기십시오. 그리고 그 사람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십시오. 당신을 욕하는 사람들과의 시간은 줄이십시오. 다섯째, 스스로에게 질문하십시오. 세네카는 매일 자기 성찰을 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매일 밤 나 자신을 법정에 세운다. 그리고 오늘 하루를 심판한다.
당신도 해보십시오. 오늘 누군가가 당신을 험담했습니까? 그렇다면 스스로에게 물으십시오. 그들이 말한 것 중에 사실이 있는가? 내가 정말로 잘못한 것이 있는가? 만약 있다면 고치십시오. 만약 없다면 무시하십시오. 세네카는 이렇게 가르쳤습니다. 정당한 비판은 받아들여라. 부당한 비판은 무시하라. 하지만 둘을 구별하는 지혜를 가져라. 당신이 정말로 누군가에게 잘못했다면 사과하십시오. 고치십시오. 하지만 당신이 아무 잘못도 하지 않았는데 그들이 질투나 열등감 때문에 당신을 욕한다면 그것은 무시하십시오. 그것은 당신의 문제가 아니라 그들의 문제입니다. 여섯째, 품위를 지키십시오. 세네카의 마지막 가르침입니다. 그가 죽을 때까지 지킨 것입니다. 네로 황제가 그에게 자살 명령을 내렸을 때 세네카는 품위 있게 죽었습니다. 두려워하거나 분노하지 않았습니다. 침착하게 제자들과 작별 인사를 나누고 평온하게 삶을 마감했습니다. 당신도 품위를 지키십시오. 그들이 당신을 욕하든 말든 당신은 당신의 품위를 지키십시오. 화를 내지 마십시오. 보복하지 마십시오. 그저 조용히 당신의 길을 가십시오. 세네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품위는 빼앗길 수 없다. 오직 스스로 버릴 수만 있을 뿐이다. 당신이 그들의 수준으로 내려가 똑같이 험담하는 순간 당신은 품위를 버리는 것입니다. 하지만 당신이 침묵하고 친절하고 정직하게 산다면 아무도 당신의 품위를 빼앗을 수 없습니다. 화장실 가는 것이 두렵습니까? 이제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세네카가 당신에게 준 이 여섯 가지 방법을 기억하십시오. 하나, 그들의 험담을 무시하십시오. 그것은 당신을 정의하지 못합니다. 둘, 당신이 통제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하십시오. 당신의 행동을 통제하십시오. 셋, 그들과 똑같이 되지 마십시오. 복수하지 마십시오. 넷, 진짜 친구를 구별하십시오. 그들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십시오. 다섯, 스스로에게 질문하십시오. 정당한 비판은 받아들이고 부당한 비판은 무시하십시오. 여섯, 품위를 지키십시오. 절대로 품위를 버리지 마십시오. 세네카는 죽기 전 제자들에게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평생 인간의 어리석음과 싸워왔다. 나 자신의 어리석음과도 싸워왔다. 나는 승리하지 못했다. 하지만 싸우는 것을 멈추지 않았다. 이것이 내가 당신들에게 남기는 유산이다. 계속 싸워라. 더 나은 사람이 되기 위해.
완벽해질 필요는 없다. 하지만 노력하는 것을 멈추지 마라. 화장실에 가고 싶으면 가십시오. 당당하게. 두려워하지 말고. 당신은 아무 잘못도 하지 않았습니다. 당신이 자리를 비운 사이 그들이 무슨 말을 하든 그것은 그들의 문제입니다. 당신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리고 기억하십시오. 세네카는 이천 년 전에 죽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지혜는 살아있습니다. 그를 욕했던 사람들은 모두 잊혔습니다. 하지만 세네카는 기억됩니다. 진실은 결국 드러납니다. 품위는 결국 승리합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십시오. 화장실에 가고 싶으면 가십시오. 누가 뭐라고 하든 신경 쓰지 마십시오. 당신의 건강이, 당신의 존엄이, 당신의 품위가 더 중요합니다. 그리고 만약 당신이 지금까지 다른 사람이 자리를 비웠을 때 그 사람을 험담한 적이 있다면 오늘부터 멈추십시오. 세네카처럼 침묵하십시오. 아니면 칭찬하십시오. 당신이 그 사람이었다면 어떤 말을 듣고 싶었을지 생각하십시오. 세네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인생은 짧지 않다. 우리가 그것을 낭비할 뿐이다. 다른 사람을 험담하는 데 시간을 쓰지 마십시오. 화장실 가는 것을 두려워하는 데 에너지를 쓰지 마십시오. 당신에게 남은 시간이 얼마나 되는지 아무도 모릅니다. 그 시간을 의미 있게 쓰십시오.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웃으십시오. 아름다운 것들을 보십시오. 배우십시오. 성장하십시오. 용서하십시오. 그리고 무엇보다 친절하십시오. 다른 사람에게도 당신 자신에게도. 당신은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강합니다. 세네카도 두려움을 느꼈습니다. 죽음 앞에서도 두려웠습니다. 하지만 그는 품위를 잃지 않았습니다. 당신도 품위를 잃지 마십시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세요. 당신도 비슷한 경험이 있으셨나요? 어떻게 대처하셨나요? 우리 함께 배웁시다. 세네카처럼. 다음 영상에서도 함께 해주세요. 그때까지 건강하시고 품위를 잃지 마십시오. 화장실 가고 싶으면 당당히 가십시오. 당신은 충분히 강하고 충분히 지혜롭고 충분히 존엄합니다.